<laughs> 하준아, 엄마 올 거야. 괜찮아, 괜찮아. 울지 마. 울지 마. 여기 봐봐. 엄마 빨리 오세요 해봐. 울지 마. 쫄로 엄마가 갔어? 어? 엄마가 졸로 갔어? 어, 엄마 그랬어? 어, 하준이 엄마한테 갈 거야? <laughs> 엄마한테 따라갈 거야? 하준이 이거 문 열고 나가보자. 하준이 문 열고 나가봐.
나 같은 경우에 또 좀 달라. 나는 이제 더우니까 웃통을 벗고 있는 경우가 많아. 그럼 집에서 웃통을
<laughs> 왜 문 못 열어? <laughs> 문 열어줘? 이 자식이 다 알아듣네. <laughs> 문 열어줘요? 안 돼요. 엄마 금방 올 거예요. <laughs> 엄마 금방 올 거예요.